안녕하세요. 집의 가치를 더해드리는 하우스 디톡스입니다. 집안이 정리된다는 건 기분 좋은 일이죠. 그 일을 오랜 경험과 노하우가 풍부한 전문가들이 하루 만에 뚝딱 해드린다면 어떨까요? 하우스 디톡스가 고객들의 만족을 이끌어내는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집안 구조에 맞는 가구 재배치입니다. 둘째, 숨은 공간 활용입니다. 셋째, 적재적소의 물건 수납. 이렇게 세 가지를 하우스 디톡스의 핵심 중점 사항입니다. 오늘은 초등학생 남자아이방 하우스 디톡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방문에서 정면으로 바라보이는 아이 침대, 창문을 사분의 일쯤 가리고 있는 책장, 방문을 등지고 배치되어 있는 책상, 그리고 그 옆으로 답답하게 놓여있는 오 단 서랍장과 옷장 모습입니다. 어딘가 모르게 산만하고 아이가 편안함을 느낄 수가 없는 공간이죠. 음. 디톡스 컨설팅 후 아이 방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아이의 침대를 최적의 위치에 배치했습니다. 책상과 책장도 방문을 등지지 않는 위치에 편안하게 자리 잡았습니다. 방안을 넓게 쓸 수 있게 오 단 서랍장과 옷장도 잘 배치해 주었습니다. 아이가 스스로 꺼내서 입을 수 있게 이렇게 정리해 주면 엄마 손이 덜 가겠죠? 서랍 안도 아이가 쉽게 꺼내 입을 수 있게 종류별로 분류하여 정리해 주었습니다. 책상 서랍 안도 이렇게 정리했고요.
어떤가요? 초등학생 남자아이방 하우스 디톡스 된 모습. 아이가 편안해하고 책상에 앉아서 책도 보고 공부도 할 수 있겠죠. 이렇게 아이방을 디톡스 해주면은 아이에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요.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상담해 보세요. 이곳은 주방 옆 베란다입니다. 우리 어머니께서 특별히 너무 정리가 어렵다며 부탁하신 공간이죠. 여러가지 식품들로 뒤섞여 있는 공간, 어떻게 정리하면 좋을까요? 방문 견적 때 철제 선반이 필요하다는 걸 어머니께 권해드렸어요. 철제 선반과 바구니 몇 개를 썼을 뿐인데 이렇게 깔끔하게 사용하기도 편리하게 정리 수납되었습니다. 주방 베란다 공간이 훨씬 넓어졌죠. 하우스 디톡스 마법 어떤가요? 이랬던 아이 공간이 이렇게 하우스 디톡스가 되고, 주방 베란다 뒤죽박죽이었는데 이렇게 디톡스 해드렸습니다. 많은 어머니들이 이렇게까지 변화될 줄 몰랐어요. 비용이 전혀 아깝지 않아요 하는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요? 받아보신 어머니들의 소개가 많이 이루어지는 하우스 디톡스입니다. 최적의 가구 배치, 공간 활용, 풍수 인테리어, 적재적소의 물건 수납으로 평범한 물건 수납이 아닌 집안의 안 좋은 기운까지 제거하는 하우스 디톡스입니다. 감사합니다.